하하, 이 자식아, 이게 란두인 일라오이다. 트린 좀 빡세요. 일라오이가, 일라오이는 이제 육 렙에 순간 폭딜로 그냥 야무딱지게 싸우는 챔프인데, 트린다미어는 딱 그거를 카운터 칠 수 있는 챔프라서, 게다가 상대 점화잖아. 점화라서 더 큰 일이에요. 선란두인이? 아, 맞다. 선란두인 갔었구나. 얼망이 아니라. 어, 어, 이 한판 선란두인 가야겠다. 아, 제가 까먹었어요. 워낙 트린다미어 지금 안 만난 지 반년이 넘어가지고. 아, 고맙습니다, 우리 아, 진우님. 와, 제가 개발한 거거든요. 트린다미어 상대 선란두인 가는 거. 특허는 안 냈는데 여하튼 제가 개발한 거거든요. 야, 빙결의 선란두인이면 더 확실해.
Nope.
잘 가시고. <laughs> 이거 제가 이거 오는 거 알고 일부러 빙결 릴라가 캐리하라고요? <laughs> 어, 저 왜, 저 빙결 릴라인데 왜 제가 캐리해야 되는 거예요? 제가 무슨 극딜 릴라도 아니고 제가 킬 먹은 것도 아닌데 에코가 킬 먹었는데? 오케이, 일단은 해볼게요. 하라고 하니까 <laughs> 해봐야죠 뭐. 텔 쓰고 와야지. 왜, 왜 이러는 거야 얘네? 세나랑 카이사? 왜, 왜 저래? 기본 공격으로 받는 피해 감소? 오케이 오케이. 복킬텔 나이스라고요? 복킬텔 써야죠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집중하자. 와, 피, 피 나는 것 봐.
야, 확실히 란두인 가도 데미지 잘 들어가죠. 란두인 되게 좋다니까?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아, 근데 이거 버티는 거 보소? <laughs> 마, 제 마나가 더 드는데요? 때리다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하하, 이 자식아, 이게 란두인 일라오이다. 궁 반응도 못하나. 이게 선란두인 일라오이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우리 정글에서 또 다 죽어있네. 아, 뭔데? 뭔데 얘네 적 다 와있어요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, 여기 미치, <laughs> 미치광이들이 너무 많은데요? 남탓쟁이들이?
적을
남탓쟁이들 천국인데?
적 지배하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제가, 제가 솔직히 뭐 어떻게 알아요? <laughs> 쟤네가 일 대 삼을 그렇게 털렸는지 이 대 삼을. 여기 남탓쟁이들이 이렇게 많아.
포탑을 적을 처
에, 세나가 제일 심해. 솔직히 에코, 세나가 제일 심하고, 그 다음이 에코고, 그 다음이 카이사야. 그리고, 그리고 코르키는 그냥 똥쟁이야. 코르키는 한 걸음 걸을 때마다 똥이 질질 새요. 아, 그게 맞아. 근데 그래도 코르키가 낫지. 그래도 정치 안 하고 있는 코르키가 낫죠. 제아킬 좋아. 와, 그리고 어떻게 솔, 봐봐. 코르키는 솔킬 땄네. 어떻게 땄냐, 근데 십오 킬 에코를? 이거 근데 제가 지겠죠? 랩차도 나고, 얘! 합류 안 하고 얘 사이드만 밀었어요, 이 자식. 치사하게 공평하게 해야 되는데. 이 자식, 치사하게 라인전 공평하게 안 하고 사이드 밀었어. 공평하지 못해! 아, 이거 뭐야. 호다, 호다닥 도망가는 거 봐라, 이거 호다닥. 와, 이거 저는 근데 진짜 최선인데? 야, 세나 진짜 스킬 샷.
적을 처
<laughs> 진짜 지한테는 더럽게 관대하네, 쟤도. 아, 지한테는 더럽게 관대하네. 어, 무슨 이따가 써요. 이따가 써도 그냥 스턴만 맞추면 된 거였는데.
미쳐 날뛰고
아, 일단 용한타 붙죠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면 좋나요? 세나가 또 에코한테 뭐라고 한다. <laughs> 약간 그게 있어. 제가 말했잖아. 세나가 제일 나쁜 놈이라고. 에코가 세나한테 뭐라고 안 해.
포탑이
이게 상대가 바론 치고 있었어, 치는 것 같아서 백 퍼센트 바론이었죠.
파괴되었습니다.
와, 근데 저 이렇게 했는데도 한타가 안 된다고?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 <laughs> 트린도 못 잡았다고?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.
적은 전장
그냥 승부를 볼까?
더블
<laughs> <laughs> 어, 억울해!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정복자요? 아니 근데 이번 판은 정복자였어도 안 됐을 거예요. 뭐 정복자였으면 지금 쓰레쉬는 잡았을 텐데.
패배.